안녕하세요. 세무법인 스타택스 윤현웅 대표 세무사입니다. 오늘은 직원의 내일채움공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. 내일채움공제는 종류가 몇 가지 있어요. 내일채움공제가 있고, 청년 내일채움공제가 있고, 그 다음에 청년 재직자 내일채움공제라는 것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그때그때 조금 내용이 바뀌긴 해요. 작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, 내일채움공제 같은 경우에는 중소기업을 영위하고 있는 사업주와 직원이 공동으로 재정을 적립을 한 다음에 5년 후에 성과보상금 형태로 직원한테 지급이 되는 방식이에요. 그래서 사업주랑 이제 대상 직원이 각각 뭐 1대2 정도의 비율로 해서 납입을 하면 나중에 정부가 돈을 좀 보태줘요. 그래서 5년 동안 2천만 원에 대한 자금을 적립을 한 다음에 직원이 타가게 되는 거예요. 이게 왜 하냐 하면 중소기업과 대기업 간의 임금 차이가 발생을 해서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내가 지급할 수 있는 급여의 한계가 있는데 우수한 인재를 좀 채용을 하려니까 다 떠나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러면 내일채움공제라는 거를 통해서 우리의 부족한 연봉을 좀 보상을 해주자 라는 개념으로 등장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중소기업만 해당이 되겠죠. 대기업은 내일채움공제를 가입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런 이유로. 그래서 내일채움공제를 하는데, 이 내일채움공제 가입하면 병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게 경비 처리가 돼요. 납입금액의 25%를 병원에 이제 종합소득세에서 공제를 해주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청년 내일채움공제라고 있는데, 청년 내일채움공제 같은 경우에는 청년이라는 나이가 들어가니까 만 34세 이하가 되겠죠. 그래서 만 34세 이하의 근로자를 채용했을 경우에는 요즘에 2년형은 아마 없어졌을 거예요. 3년형이 있는데, 청년 내일채움공제의 경우에는 3년간 청년이 600만 원을 적립하고 기업도 똑같이 600만 원을 적립하면 나머지는 정부가 적립해서 총 3천만 원을 수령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청년 내일채움공제예요. 그래서 이걸 해줌으로써 이제 당연히 직원 같은 경우에는 3년만 채우면 목돈을 받을 수 있겠죠. 중소기업이 좋은 거는 병원 납입분에 대해서는 경비 처리가 되고요. 근데 납입금액의 일정 퍼센트에 대해서는 종합소득세에서 세액공제 되는데, 이게 연구개발비 세액공제가 되는 거예요. 아까 말했던 뭐 종합소득세에서 뭐 25%가 됩니다, 20%가 됩니다, 이런 내용들은 전부 다 연구개발 세액공제입니다. R&D 세액공제로 받는 거예요. 그래서 세액공제 혜택까지 들어가게 되면 직원을 채용한 중소기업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부담하는 금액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 우리 직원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2년이건 3년이건 5년이건 계속해서 장기 근속을 할 수 있는 유인이 된다. 그리고 그렇게 장기 근속을 하게 되면 목돈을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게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